어느 옛날에 왕의 딸 공주가 태어났어. 공주는 얼굴은 못생겼지만 성격은 천사처럼 착했지. 하지만 왕은 공주를 미워했어. 공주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서운하고 슬프고 그랬어. 공주는 울었지. 그런데 그 눈물이 은하수의 별처럼 아름다웠어. 그 은하수처럼 예쁜 눈물은 왕의 욕심 때문에 비싼 가격으로 팔렸어. 더 많은 눈물을 흘리게 하려고 왕은 공주를 괴롭혔어. 눈물이 많아야 돈을 많이 벌 수 있거든. 그러던 어느 날 눈물이 말랐어. 눈물이 마르자 공주가 필요 없어진 왕은 공주의 얼굴을 가린 채 공주를 시집보냈어. 그런데 공주의 남편은 외모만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이었어. 공주는 왕자의 활에 쏘여서 죽었어. 그런데 공주를 죽이니 파란색 반짝이 물이 나오는 거야. 공주는 선녀였어. 공주는 하늘로 올라가고 왕자와 왕이 위치한 곳에는 가뭄이 들게 했어. 그 부분을 가리키는 화살표 모양의 별자리를 만들어 영원히 기억하게 했지.